우리는 성경의 위대한 사람들을 생각할 때에 다윗과 모세 그리고 바울 등 많은 사람들을 생각합니다. 그 중에 잘 빠지지 않는 대단한 사람, 멋있는 사람이 하나가 있는데요. 바로 오늘 본문의 기드온입니다. 기드온의 300용사를 생각하면 나팔과 항아리로 13만 5천 명의 군대와 싸운 아주 대단한 기적의 승리를 기억하죠. 그런데 이 기드온이 하나님께서 부르실 때부터 큰 용사였을까요? 우리는 기드온을 볼 때에 연약한 우리의 모습을 먼저 보게 됩니다. 또 이스라엘의 어리석은 모습을 볼 때에 우리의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연약한 기드온을 불러서 큰 용사여라고 말씀하십니다. 매번 넘어지고 하나님을 떠나는 이스라엘을 다시 부르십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지금도 연약한 우리를 부르시며 넘어진 우리를 일으켜 세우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이스라엘이 40년간의 평화를 누린 후에 다시 범죄했다라는 말씀으로 시작합니다. 이 말씀을 볼 때 또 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스라엘은 왜 계속 범죄하나, 이제 좀 정신을 차릴 때가 되지 않았나 라고 생각을 하지요. 그런데 우리가 간과한 것이 하나가 있습니다. 이들이 40년간 하나님을 따랐었다는 것입니다. 어쩌면 우리보다 이들이 훨씬 건전한 신앙을 가졌던 것은 아닌지 돌아보게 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사사기의 저자의 강조점에 따라서 이 부분은 한 줄로 요약됩니다. 시간의 길이로 치면 죄를 짓고 괴롭힘을 당하는 그 기간이 7년으로 짧고 평화의 기간, 하나님을 따랐던 기간은 40년으로 긴데 말입니다. 이렇게 기록된 이유는 사람이 해야 할 일과 하지 말아야 할 일 중에서 하지 말아야 할 일들을 더 많이 하기 때문입니다. 아담 때부터 지금까지 사람은 자유의지를 범죄하는 데 사용했습니다. 적어도 아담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킬 수 있는 능력과 의지가 있었는데도 말입니다. 기드온 시대의 이스라엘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드보라와 바락이 죽고 난 다음에 다시 악을 저질렀고 하나님께서는 미디안과 아말렉에 7년간 그들을 넘기셨습니다. 이들이 저지른 악은 바알과 아세라를 하나님과 겸하여 섬긴 것입니다. 그 결과 미디안과 아말렉이 메뚜기 떼같이 쳐들어왔고 토지 소산과 이스라엘 가운데 먹을 것을 남기지 않고 다 가져가 버렸습니다. 이것은 이스라엘이 말씀을 버리자 발생한 영적인 궁핍함의 결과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이때 하나님께서는 한 선지자를 보내십니다. 앞서 드보라를 보내셨던 것처럼 큰 구원을 줄 선지자였을까요? 이스라엘은 기대했을 것입니다. 여선지자 드보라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큰 역사를 이루셨는데 지금 보내신 이 선지자는 남자 선지자입니다. 그러니 당연히 하나님께서 그를 쓰셔서 구원해 주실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그 기대는 산산조각 났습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반역을 보셨다는 엄중한 경고만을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구원해 주셨는데도 너희는 반역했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다라고 경고합니다. 우리도 이스라엘과 같은 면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우리를 구원하신 사실을 의식적으로 기억하지 않으면 잊어버리기 때문입니다. 눈앞의 현실이 우리를 하나님이 아니라 현실의 어려움으로 그 모든 관심을 쏟게 합니다. 그 결과가 이스라엘이 비를 위해서 바알과 아세라를 섬겼듯이 우리는 생계를 위해서 우선순위를 바꾸게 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백성의 목소리를 들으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구원하시려고 이제 기드온을 택하십니다. 이집트에서 구원하셨고 또 출애굽 후에 아말렉에게서 구원하셨으며 가나안 땅에서 그들의 불순종으로 계속해서 넘어질 때마다 이방 족속에게 팔렸을 때에도 계속해서 구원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너무나도 좋은 것들을 베푸셨습니다. 그분의 무한한 자비를 받은 백성이 바로 이스라엘입니다. 그렇기에 그 자비를 거부한 벌로서 그들에게 무수한 미디안 사람들을 보내신 것은 어쩌면 당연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께서는 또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셨습니다. 그리고 한 사사를 택하십니다. 그 사사가 기드온입니다. 본문의 여호와의 사제는 여호와 하나님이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주의를 끄는 말로 기드온에게 인사를 건네십니다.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이 말을 들은 기드온은 큰 용사라고 하기에는 너무 모자랍니다. 밀을 타작하기 위해서 타작마당이 아니라 포도주 틀에서 타작하는 기드온은 미디안이 두려워서 몰래 타작하고 있는 것입니다. 몰래 작업하고 있는데 누가 자신을 부르니 얼마나 놀랬을까요? 또 큰 용사라니요. 지금 자신은 마음이 콩알만해서 조마조마한데 말입니다. 기드온의 이런 모습은 이스라엘을 단적으로 보여줍니다. 기드온은 자신의 지파에서도 가장 연약한 집안의 가장 하잘것없는 구성원이었습니다. 열방 가운데에 이스라엘의 위치가 딱 기드온과 같았습니다. 외부에서 보기에는 왕도 없고 그저 여러 씨족들이 같이 모여 사는 민족이었을 것입니다. 그들을 구원했다던 소문의 그 하나님이라는 여호와라는 신이 아니면 그들은 언제나 먹을 수 있는 땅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하나님의 백성이라 부르십니다. 그들을 제사장 나라라 부르십니다. 지금 기드온에게 큰 용사여라고 부르시는 것처럼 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무력한 자들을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어 가십니다. 이렇게 약한 자를 들어 쓰셔서 강한 자를 부끄럽게 하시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또 반역함으로 스스로를 높여서 내가 나를 구원했다라고 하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기드온에게 큰 용사라고 부르신 이유가 한 가지 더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큰 용사로 만드실 것을 예언하는 말씀입니다. 모세도 하나님께서 그를 쓰시겠다고 할 때 보낼 만한 자를 보내소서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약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하나님께서 그 전에 모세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말씀하셨는데도 그 위대한 모세가 처음에는 계속해서 못 가겠다고 한 겁니다. 그럼에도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사용하셨고 모세를 위대하게 쓰셨습니다. 모세를 세우실 때 출애굽기 3장 12절에서 말씀하셨던 이 말씀을 본문 16절에서 단어 하나 틀리지 않고 그대로 말씀하십니다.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하리니. 이제 하나님께서 어떻게 기드온을 큰 용사로 만들어 가실지 기대하게 됩니다. 그 연약했던 모세를 위대하게 만드셨던 것처럼 기드온도 그렇게 위대하게 만들어 가실 것을 기대하게 되는 것이죠. 본문은 의도적으로 하나의 숫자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6장 16절은 너와 함께 있겠다라고 말씀하시며 단수로 하나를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14절은 네가 미디안 사람 치기를 한 사람 치듯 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또 기드온 한 사람이 그 많은 대집단을, 큰 집단을 한 사람 치듯 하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기드온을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백성과 비교할 수 없는, 겉으로 보기에는 압도적으로 강한 것처럼 보이는 그 적들도 하나님 앞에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약한 데서 자신의 능력을 온전하게 하시는 그 방법과 관계가 있습니다. 기드온이 언제 어떻게 강해졌을까요? 하나님께서 함께 계실 때 강해졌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계시면 기드온은 이스라엘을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할 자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없으면 원래 그의 모습인 제일 작은 자가 됩니다. 기드온도 이스라엘도 상상할 수 없는 이 일을 하나님께서 확증하며 기드온이 드린 떡과 고기를 불사르는 표적을 보여주셨습니다. 여호와께서 자신의 일을 위해 자신의 종을 준비시키기 시작하셨습니다. 계속해서 기드온의 요구를 들어주시면서 표적을 보여주심으로 그에게 확신을 시켜주십니다. 이스라엘은 외부의 적인 미디안 외에도 내부의 적 또한 막강했습니다. 내부의 적이 막강한 이유는 은연중에 이미 스며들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기드온의 아버지인 요아스가 가나안 신들에게 예배드리기 위한 제단을 가지고 있는 것은 당시 상황상 자연스러운 일이었습니다. 이미 요아스가 살고 있는 세계는 우상의 영향력 아래에 있기 때문입니다. 이 우상은 우리에게도 이름과 구조만 다를 뿐 똑같이 퍼져 있습니다.
사람은 무엇을 원할까요? 높아지기를 원합니다. 겸손하다면 안전과 평안, 그리고 적절한 즐거움을 원합니다. 그리고 야심차다면 권세와 부를 원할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시대에는 이런 것들을 채워주겠다고 하는 세력들이 활동합니다. 경제이론, 또 철학, 정치를 포함한 기타 모든 종교를 포함한 것들이 그것들입니다. 우리는 이런 것들에 돈을 투자하고 표를 던지며 자유시간 전부를 또 다른 것에 소비합니다. 우리의 시간을 또 쏟습니다. 우리의 시간을 빼앗기는 것도 적이 될 수 있는 것이죠. 요즘 가장 강력하다고 할 수 있는 우리의 시간을 뺏는 것은 넷플릭스와 같은 OTT와 또 SNS, 또 유튜브일 것입니다. 정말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 보게 됩니다. 특별히 쇼츠라고 부르는 짤막한 영상은 무한재생되며 시간을 잡아먹는 괴물과도 같습니다. 우리도 이스라엘과 같이 하나님을 알고 있긴 합니다. 그러나 우리 주위의 세상이 얼마나 많이 우리 가운데 스며들어왔는지 모릅니다. 그것들이 없으면 살아갈 수 없다고 우리를 강박적으로 만들어 버립니다. 우리는 이 내부의 적에 먼저 저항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단순합니다. 가나안 세계와 그 가치관을 나타내는 것들을 제거하고 하나님께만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쉽지 않지만 간단한 일이었습니다. 기드온은 이 일을 낮이 아니라 밤에 몰래 합니다. 그러나 낮이든 밤이든 몰래 하든 드러내놓고 하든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 아버지의 집에 있는 제단을 제거했다는 그 사실이 중요한 것입니다. 이 일을 알게 된 오브라 사람들은 그들의 예배 장소가 모독당한 것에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요아스에게 기드온을 향한 앙갚음을 요구합니다. 그러나 요아스는 건전한 상식을 가지고 반박합니다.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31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요아스가 자기를 둘러선 모든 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바알을 위하여 다투느냐? 너희가 바알을 구원하겠느냐? 그를 위하여 다투는 자는 아침까지 죽임을 당하리라. 바알이 과연 신일진대 그의 제단을 파괴하였은즉 그가 자신을 위해 다툴 것이니라 하니라. 바알이 진짜 신이면 바알이 기드온과 싸울 것입니다. 바알을 예배하는 자들이 싸워주는 게 아니라 직접 싸울 것을 말하는 것이죠. 당연히 바알은 그렇게 할 수 없습니다. 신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제 기드온은 순종의 첫 발을 내디딘 것과 같습니다. 이스라엘 가운데 있는 그 안에 있는 내부의 적을 처리했으니 이제 그 주변에 있는 적들도 살펴봐야 합니다. 첫 번째 적은 가나안 사람의 미묘한 영향력이었습니다. 그 영향력은 이제 처리했지요. 두 번째 적은 미디안의 행동이라는 명확한 악입니다. 이 악은 백성들의 죄와 직접적인 관련이 있습니다. 세속적인 것이 자신들을 부하게 해줄 것이란 믿음에 기초한 것이었죠.
그 믿음의 결과는 세속적인 것이 지금까지 쌓은 부를 가져가는 것이었습니다. 미디안 사람들의 침략으로 말이죠. 이스라엘은 가나안의 평화와 풍요의 신에게 마음을 쏟았고 그 결과 미디안이 가져오는 상실과 비참함의 벌을 받았습니다. 그 벌은 악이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악도 사용하셔서 이스라엘을 가르쳐 주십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의 부르짖음으로 그 악에 저항하도록 기드온을 세우신 것입니다. 이 부르심의 기드온은 이스라엘 백성을 동참시킵니다. 나팔을 불어 군대를 소집했습니다. 나팔을 부는 것은 기드온의 두 번째 순종의 발걸음입니다. 그렇지만 아직까지도 기드온에게는 약점들이 남아 있었습니다. 그래서 기드온은 다시 한번 하나님께 요구합니다. 양털 뭉치를 내놓았습니다. 그리고 그 뭉치에만 이슬이 있고 주변은 마르게 해달라고 요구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요구를 들어주시니 이번에는 반대로 이야기를 합니다. 양털만 마르고 주변에 이슬이 있도록 구한 것이죠. 이마저도 이루어주시니 그제야 기드온을 믿었습니다. 기드온의 이런 하나님을 시험하는 행동은 하나님께서 그분의 백성과 무엇을 하고 계시는지 묻는 행위였습니다. 그렇다고 기드온의 행동을 일반화해서 우리도 하나님을 시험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은 무리가 됩니다. 기본적으로 우리는 보지 못하고 믿는 것이 더 좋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기드온의 경우를 어떻게 봐야 할까요? 하나님께서 연약한 기드온에게 그를 인도하신다는 것을 믿도록 역사하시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자신 없고 조심스럽고 소심한 기드온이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를 오래 참아주시고 크신 사랑으로 한 걸음 한 걸음 걸음마 떼듯이 세워주십니다. 계속 튕겨나가려는 그 기드온을 잘 달래서 그 길을 걸어가게 설득하셨습니다. 우리도 기드온과 같이 기적을 경험해도 연약해져서 계속해서 새로운 표적을 구할 때가 많습니다. 그때 우리 안에 내부적인 적이라고 할 수 있는 부족한 믿음에 대항해서 싸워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선하신 뜻 안에서 우리 자신을 하나님께로 돌이킬 수 있는 모든 수단을 사용하기를 바랍니다. 가장 좋은 것은 지금까지 역사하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한 걸음 한 걸음 따라 거슬러 올라가 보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 속에서 순간순간마다 역사하셨음을 볼 때에 우리는 우리 안팎에 있는 적들과 싸워 이길 수 있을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위대한 사사였던 기드온은 처음부터 위대하지 않았습니다. 소심하고 미디안이 두려워서 숨어서 타작하던 사람입니다. 낮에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제단을 허는 것이 두려워 밤에 헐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부족한 순종도 완전하게 받아주셨습니다. 외부적인 미디안뿐만 아니라 내부적으로 부패해서 우상숭배에 빠진 이스라엘을 볼 때에 우리의 모습과 같음 또한 보았습니다. 우리도 이스라엘과 같이 우리 안에 있는 높아지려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인정하는 게 아니라 나 스스로 잘했다 생각하는 교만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미디안과 같이 실제적인 어려움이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 이런 악 앞에 우리 모두 구원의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나아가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기드온뿐만 아니라 연약한 우리도 힘을 주시고 그리스도인으로 제자로 불러주셨습니다. 어두운 세상에 빛을 비추도록 예수님을 닮아가도록 기드온에게 역사하셨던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서 인도해 주십니다. 우리의 시간과 부와 그 모든 것보다 하나님을 높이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것보다 그것들을 주시는 하나님 그분을 사모하시기를 바랍니다. 그것들을 하나님보다 우선순위에 올려두지 말기를 바랍니다. 연약한 자를 들어 쓰시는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하나님께서 함께 계시면 우리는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매번 실패하지만 그런 우리를 들어 쓰셔서 예수님을 닮아가게 하실 것을 믿고 하루하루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